Car TV News, your view to the road and the environment.
부산 항만소방서가 부산 영도구 청학동 인근 방파제에서 가스가 누출된다는 신고를 접수받고 출동했습니다. 확인 결과 풍랑으로 선박끼리 충돌해 산소통이 깨지고 선박 2척이 침몰한 상태였습니다. 침몰한 A호 주변 해역에 가로 20m, 세로 30m의 기름띠가 발생하면서 오일펜스를 치고 방제 작업을 벌였고 날씨가 호전되는 대로 정확한 기름 유출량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부산해경 및 강서소방서는 강서구 대항동 세바지항 계류장에서 강한 파도로 계류줄이 끊어져 바지선 한 척과 선박 한 척이 불안정하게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즉시 출동해 계류줄을 이용해 육지에 안전하게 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 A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20여 분 만에 출동한 소방대원이 진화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소방서 추산 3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 및 소방당국은 자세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서울 장충동 그랜드앰배서더 호텔에서 화재가 발생해 600여 명이 대피하고 30여 명이 연기 흡입으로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화재는 호텔 건물 지하 1층에서 발생했고 화재 발생 1시간 30여 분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 경찰 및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 및 재산 피해 규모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교통뉴스 장미입니다.
모비스는 어디 있을까요?
Hello, Terry.
자유로운 이동 속에, 길 위의 소통 가운데,
Be careful. Bye bye.
친환경 세상 안에 있죠. 모빌리티 기술로 미래를 연결합니다. 내일의 모빌리티, 그 중심에 현대모비스.